안녕하세요. 해외 시선은 세계인들의 소식과 반응을 알려드립니다. 일본 커뮤니티에서 자주 오르내리는 주제가 있는데 이제는 일본의 평균 연봉이 한국보다 낮아 일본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떤 방식들이 있을지, 왜 이런 차이가 나는지에 대한 토론 글들입니다. 꼭 한국을 비교하지 않더라도 많은 글에서 일본은 근 30년간 정지되었고 내부에서 볼 때나 정지이지 일본의 다른 나라는 모두 고도의 성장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일본은 퇴보한 거라는 이야기가 정말로 많으며 그렇기 때문에 서민들의 생활이 가난에 포커스가 맞춰져서 예전보다 아끼고 소비를 조심하게 된다는 글들도 많습니다. 일본은 보통 스스로를 세계에서도 알아주는 풍부한 선진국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으며 이러한 생각은 일본인들에게 있어서는 당연한 이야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아직까지는 이 말을 완전 부정하기 어려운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럴 수 있는 것은 1인당 생산성은 크게 늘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1억 3천 명이라는 굉장히 많은 인구수 덕분에 총 GDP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에는 일본이 크게 무너지기 시작해 여러 나라와 비교해 일본인의 임금이 큰 폭으로 낮아지고 있어 가까운 장래에는 중국이나 한국 혹은 동남아시아로 넘어가서 외노자가 되는 사람이 증가할 것이 확실하다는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일본인들이 이런 주장에 대해 바보 같은 소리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실제로 일본은 급속히 가난해지고 있는 것이 틀림없기 때문에 이 냉엄한 현실을 받아들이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일본의 건재함에서 이제는 탈피하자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OECD의 임금 조사 결과까지 들먹이며 일본인의 평균 임금은 38,617달러로 미국의 60% 정도밖에 되지 않았으며 예전이라면 비교 대상도 아니었었던 한국의 평균 임금인 42,285달러보다도 눈에 띌 정도로 낮아졌다며 개발도상국 이미지가 강했던 한국조차 이미 일본을 앞질러 가고 있으며 한국보다 평균 임금이 낮아진 현실에 많은 충격을 받은 모습이었습니다. 일본인은 이제 가난해서 해외에 가지 않는데 해외에 다녀온 일본인들이 일하면 일본의 풍요로움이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 많이 떨어졌음을 알 수 있다고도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여행지에서 일본인은 저렴한 식음료를 시키지만 다른 나라 사람들은 호기롭게 주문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며 현재 일본 본토는 이렇게 임금도 낮은데 물가는 비싸서 문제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일본은 경차가 아닌 자동차는 그냥 상상으로만 타는 드림카일 뿐이고 경차조차도 구입하는 게 이제는 쉽지 않은 상황까지 왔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경차와 소형차는 거의 다니지 않고 유럽 외제차들이 오히려 많이 보인다며 차가 한국 일반인들과 일본 일반인들 차이 중 가장 극명한 요소라고 하였습니다.
스마트폰을 구매하는데도 부담감이 무척 크다고 말해서 우리나라는 금방 새로운 스마트폰으로 교체를 하는데 일본은 아니라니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연봉이 낮은 일본에서만 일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한국처럼 연봉을 많이 주는 해외에서 돈을 버는 걸 고려해야 한다며 가라앉는 일본의 현실을 비관할 게 아니라 빨리 한국으로 탈출할 방법을 찾거나 이미 한국에 취업한 사람이 있다면 방법을 알려달라는 등 반응도 있었습니다. 긍정적인 사람들은 해외에다가 일본 물건을 팔아서 돈을 벌 수도 있으니 이제 내수에만 집중하지 말고 해외로 눈을 돌려 글로벌 경쟁을 하자며 기회가 많아졌다고 생각하고 전략적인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내수의 일본이라고 불렸던 일본이 이제는 해외 취업을 그것도 과거 자신들의 나라보다 잘 살지 않았던 한국이나 중국을로 고려한다니 놀라우면서도 일본이 얼마나 망가졌는지를 잘 보여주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관련하여 일본인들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일본인은 한국에 취업할 수 없어. 기본적으로 외국어가 되지 않으니까 말이야. 물론 당연히 영어권도 갈 수가 없지. 한국인들은 기본로 영어 실력이 좋아. 그러니까 해외 취업도 하고 연봉도 많이 받는다고 생각해라.
요즘 젊은 애들은 돈 때문이 아니라 한국이 좋아서 한국에 취업하고 살고 싶다고 하더라. 그래서 한국어가 인기가 많다고 한다. 어쩌면 저 애들이 정말로 현명할지도 모르겠어.
일본인도 삼성에 들어갈 수 있는 거냐? 방법을 아는 사람이 있다면 나에게 알려줘. 일장기를 불태우거나 해서 들어갈 수 있다면 100개도 태워버릴 수 있는데.
한국은 저출산으로 사람이 부족한 상태야. 그 틈을 노린다면 일본인이 한국에 취업할 수 있다. 한국이나 일본이나 저출산, 고령화가 세계 제일 수준인데 그냥 이참에 합치는 건 어떠냐.
한국이 일본보다 돈은 많이 준다는 게 사실이라면 일본에 취업하러 오는 한국인은 낙오자들 뿐이라는 말이네.
보통 일본에 오는 한국인을 일본을 좋아하거나 한국의 경쟁에서 밀려난 소수의 사람들이야.
자민당 놈들이 엔저 정책을 실시해서 덕을 본 게 한국이야. 한국은 일본에서 공업 부품을 수입하고 있으니까 엔화 약세로 싸게 사는 게 좋지. 일본에서 싸게 수입한 부품으로 스마트폰 등을 만들어서 해외에 팔아 돈을 크게 벌었다.
2007년도 1인당 GDP는 한국이 일본의 70% 수준이었는데 그때부터 일본은 성장을 못했고 한국이 따라붙으면서 2020년이 되어서는 이제 일본이 한국의 70% 수준이 돼버렸어. 나중에는 얼마나 차이가 날지 모르겠다.
일본은 정말 해마다 다른 여러 나라에게 따라잡혀서 추월당하는구나. 이 속도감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은 귀중한 체험이야. 일생에 있어서 딱 한 번밖에 못할 테니까.
요즘에는 한국이나 중국으로 유학가는 일본인이 확실히 늘어나고 있어.
30년 전 학교에서 선생님이 지금 한국에서는 일본을 따라잡기 위해 필사적으로 공부하고 있다. 그러니 너희들도 지지 않도록 열심히 공부해. 이렇게 신신당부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애국자였다는 생각이 든다.
한국을 의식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는데 이제는 한국의 임금을 밀리는 일본이 돼버렸네. 그런데 한국에게만 진 게 아니야. 태국, 중국도 임금이 상승세야. 옛날에는 돈을 벌기 위해 저임금 아르바이트를 하는 태국인이나 중국인이 많았지만 지금은 거의 베트남인만 보인다.
20년 전에는 어디에서도 한국과 경제적으로 비교하는 경우는 없었다. 지금으로 치면 북한과 일본을 경제적으로 비교하지 않는 것처럼 말이야. 그만큼 지금 일본이 한국 때문에 코너에 몰리고 있는 게 슬픈 일이지만 사실이야.
이미 모든 지표와 조건에서 한국에 뒤지는 시점에 일본은 너무 쇠퇴했다고 볼 수 있어. 대졸 초임이나 임금이 지고 있기 때문에 일본이 한국 아래라는 평가를 들어도 어쩔 수 없다. 한국에 지고 있는 건 무능한 정치인이 많기 때문이야.
솔직히 일본은 그동안 한국이 있어서 좋았잖아. 한국과 비교하면서 안심하기만 했던 게 지금의 일본이지. 마치 어릴 때 시험을 못 봤지만 친구가 더 못 본 걸 알게 되면 왠지 안심이 돼버리는 그런 거지. 한국을 보며 안심하기만 한 결과가 지금의 일본이야.
한국은 빈부격차가 너무 큰 나라야. 한국 대기업들은 도요타보다 임금이 높지만 한국은 일본에 비해 사생활 보호나 빈부격차가 커서 일반적으로 생활하며 살기에는 일본이 더 좋다.
나는 무역업을 했는데 10년 전만 해도 한국에서 물건 수입해서 팔면 돈벌이가 됐었어. 하지만 지금은 한국의 물가가 너무 올라서 무언가를 수입해서 팔면 적자가 된다. 보통 잘 사는 나라의 물건이 비싸.
한국은 노벨상 과학 분야는 수상자가 없지만 대졸들의 수학 실력과 영어 실력이 일본보다 높아. 단지 샐러리맨으로 한정했을 때 국제 노동시장에서의 가치가 일본인들보다 높아졌어. 일본은 일본의 밖을 보지 않아서 이미 틀렸어.
과거에는 일본과 비교되는 나라들이 미국, 영국, 프랑스였지만 지금은 사사건건 한국하고만 비교한다.
지금 일본에서는 한국이나 중국계 회사의 연봉이 더 높기 때문에 점차 그쪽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
한국을 험담하고 깔보고 싶으면 그걸 할 수 있는 능력을 유지해야 하는데 한국의 임금에서 졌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실업률이 어떻고 한국은 정년이 어떻고 이러는 놈들은 너무 비겁하다. 열심히 해서 한국을 다시 이기는 수밖에 없는데.
한국은 영어를 못하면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없을 정도로 직업 쟁탈전이 심한 나라야. 이런 쟁탈전에서 살아남은 한국인들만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학력이 낮아도 일을 할 수 있는 일본은 당연히 한국 기업에 질 수밖에 없다.
예전에는 한국도 일본을 많이 의식했었지만 최근에 한국은 이제 일본 같은 곳은 안중에도 없는 느낌이다.
한국으로 유학 가는 사람도 늘었어. 이제는 한국에 이것저것 배울 차례야.
한국에서 경쟁에서 밀려난 사람들이 일본 회사에 오는 경우가 요즘 굉장히 많아. 하지만 그런 사람들조차 일본인 평균보다 월등히 능력이 높아. 한국에 취업하는 게 일본 대기업에 취업하는 것보다 어려울 거야.
그렇게 한국이 부러우면 당장 한국으로 귀화하면 되잖아.
한국은 선진화 시스템으로 압도적인 경제 성장을 펼치고 있어 진심으로 한국에서 태어나고 싶었다. 일본은 쇼와 시대가 끝나면서 기울기 시작한 나라야.
버블 세대들은 아직도 옛날 이미지로 한국과 중국을 보는 것 같아. 아마 한국을 인정하고 싶지 않겠지만 현실은 지금의 일본 대기업은 모두 별 볼 일 없다. 한국은 왠지 모르게 엄청 발전해가는 이미지인 만큼 일본에게는 부담이 되는 게 사실이야.
철강, 조선, 바이오 IT는 어쩔 수 없더라도 가장 많은 돈을 벌어들였던 가전, 반도체, PC, 디스플레이, 스마트폰까지 이렇게 추락해버리니 어쩔 도리가 없다. 만약 자동차 산업마저 추락하면 진짜 일본은 위험해. 많은 일본인들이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물론 여전히 조작이라고 말하면서 제일은 한국으로 가라거나 그래서 월급 2배 준다고 하면 실제로 한국 가서 살 수 있냐고 묻는 등 한국에 대해 좋지 않게 생각하는 댓글도 많았지만 정말 많은 일본인들이 일본의 미래에 대해 걱정하기도 하며 한국으로 취업하는 것을 진지하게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해외 시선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에 힘을 냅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